제가 좀 전에 저기 있는 삼성당에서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누구 때문에 왔냐 그래서 아 그저 황천모 후보가 저희 학교 선배라 그래서 지원 유세 나왔다 그랬더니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. 아우 재산이 왜 이렇게 없냐고. 세상에 재산이 없다고 탓하는 거는 사실은 오히려 청렴한 겁니다. 그렇죠? 공직에 계신 분들이 재산 너무 많아도 사실은 아버님한테 물려받은 게 아니라면 그거는 약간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재산은 자기가 보기에 자기 기준으로 자기보다 적으면 적은 걸 수 있지만은 사실은 없는 사람 기준에서 보면은 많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새는 빚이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황천모 후보가 뭐 돈이 적다, 뭐 능력이 없다, 그거는 아주 단순한 생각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자 이번에는 우리 이철우 후보 우리 지원 유지자께서 예, 지원 유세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사랑하는 상주 시민 여러분, 제일 무더운 날씨에 대단히 수고가 많으십니다. 우리가 왜 이 뜨거운 날씨에 모여 있습니까? 먹고 살기도 빠듯한 이 시간에 우리가 왜 이렇게 모여서 외치고 있습니까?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이제는 우리도 사람답게 대접받으며 잘 살아보고자 하는 것 아닙니까, 여러분? 지난 젊음의 시간은 되돌이킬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. 우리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는 무력하기 짝이 없는 세상을 살아왔습니다. 부와 명성과 권위와 하루 먹고 살기에 갈급한 우리의 현실의 가치 사이에서